안녕하십니까. 저는 효담상조 의전팀장 김계웅이라고 합니다. 예, 아직도 관습적으로 노잣돈을 요구하는 장의업자들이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투명하게 운영하는 저희 효담상조를 이용하시는 경우에 노잣돈을 부당 수수나 부당하게 요구하는 경우가 일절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효담상조는 국내 상조의 최초로 5대 품질보장제를 운영 유지하고 있습니다. 5대 품질보장제 중에 노잣돈 부당 요구나 수수를 할 경우 전액 환불과 200만 원의 추가 환불이 있습니다. 믿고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대부분의 상조회사들이 물품을 사용을 안 했을 때 거의 대부분 이제 환급 처리를 해드리지 않고 권리 포기로 간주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효담상조 같은 경우에는 약관상에 정해진 물품에 한하여 환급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실비로 필요한 물품 추가를 하셨을 경우에 실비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연시되는 부분도 꼼꼼히 약관을 확인하셔서 상조 가입하실 때 한 번 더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일부 상조업체 중에서 유가족의 경황 없음을 이용하여 약관에 제공된 수의와 다른 저가 수의를 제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희 효담상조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직물원사시험연구소에 저희 수의를 보내 이제 공정성을 갖고 저희가 유가족분들 입관 전에 항상 수의 박스를 개봉해서 시험 성적표를 보여드리고 눈앞에서 보여드린 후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효담상조를 가입하기 전에 많은 고민을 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저희 효담상조에 있는 저와 같은 장례지도사들이 항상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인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